야, 저것이 평양성의 성벽이 아닙니까? 성벽의 위치도 묘하고 보기만 해도 견고한 게 정말 훌륭합니다. 야, 평양성이 국보유적 제일 호로 등록되었습니다.
네.
<laughs> 저는 이번 탐방길에서 평양성이 이렇게 중요한 유적, 국보유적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만큼 평양성이 중요하고 네. 고구려 유적을 어, 상징하는 네. 그러한 문화유산이라는 그러한 의미에서 국보 제일 호로 등록되지 않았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평양성 전체가 하나의 커다란 문화유산입니다.
아, 문화에. 지금도 <laughs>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성안, 성밖, 예, 아직도 그 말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 말들이 있죠. 예. 예.
선생님, 저게 무슨 문 같은 것이 있는데 저기로 한번 가봅시다.
예. 여기가 평양 장안성의 동암문입니다.
예, 선생님, 암문이란 무슨 뜻인지?
암문이라는 것은 어두울 암자의 문문자 씁니다. 공개되지 않는 비밀문이다. 그 동이란 건 동쪽이니까 동쪽에 있는 암문이다. 이러한 뜻입니다. 여느 때는 이렇게 가려지고 성벽처럼 보이지만은 사실 여기에 비밀 출입구로서 비상상, 에, 비상적인 그러한 정황이 제기되거나 그래서 외적이 쳐들어오는 경우 이쪽에 문 열고서는 출입을 하는 그러한 비상 출입구 비슷한 어느 식으로 말하면은 그러한 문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성벽은 어떻게, 그러니까 어디서 돌을 날라다가?
이 주변에 있는 화강석을, 탄탄한 그런 화강석을 캐서는 이 손돌 하나하나를 다 이렇게 가공해서 했습니다. 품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이 손돌 하나하나에 고구려 사람들이 애국심이 깃들어 있고 그걸 잘 알 수가 있습니다.